자, 안녕하십니까. 이종복입니다. 오늘은 내가 여러분들한테 연말 특별 할인 이벤트에 관해서 <clears throat> 몇 가지 말씀 좀 드릴게요, 여러분. 진짜 엄청나게 중요한 타이밍이고, 지금 공지사항 보면 알겠지만은 뭐 이토마토 회사 차원에서는 마감 임박, 그죠? 2020년 마지막 연말 이벤트 해가지고서 12월 21일부터 23일까지 공지가 나가는데, 그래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들이 2020년을 마무리하는 과정이고 지금, 그죠? 2020년을 마무리하는 과정이고, 이종복은 여러분들한테 크리스마스 때도 선물을 주는 개념으로 해서 나는 아마 27일까지 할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 12월 27일까지 특별한 이벤트를 회사 차원에서 같이 동참을 할 테니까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내가 공지를 해 드릴게요, 여러분. 12월 27일하고 28일 날도 연말 마무리하고 2021년 중대시황 해가지고서 야간 강연 방송을 또 진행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우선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회사 차원에서 하는 이 공개 방송을 보여줬으니까 나는 여러분들한테 나의 홈페이지로 다시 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 드릴게요. 왜 이번 특별 할인 이벤트가 중요하냐면은 결국은 주식시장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이 영상은 오늘 새벽이나 내일 올라가겠지만 나는 이미 오늘 한 8, 9시서부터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실시간 스트리밍 공개 방송을 하고 그 다음에 내일 오후 6시에 공개 방송을 하면서 2020년 마무리, 그 다음에 2021년 출발해가지고서 전체적인 시황을 점검을 해주고 내가 해주고 싶은 얘기를 할 거니까 혹시라도 이 영상을 봤는데 공개 방송을 못 봤다, 실시간 스트리밍을 못 봤다 그러면은 그 녹화 방송을 같이 참고를 해야 되고 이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띄엄띄엄 들으면 안 됩니다. 내가 꼭 여러분들한테 그 얘기를 해 줄게요. 그리고 여기 지금 화면에 다시 한번 122 72만원, 그 다음에 1, 2, 3개월 공통, 그러니까 1개월 결제를 해도 40% 할인이고 3개월 결제를 해도 40% 할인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주간 회원, 야간 회원 공통. 그리고 여기 보다시피 진짜 마지막 2021년을 기대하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얘기지만은 2020년에 소외받은 사람들한테는 진짜 마지막이다.
이 얘기하고 나머지는 나중에 또 여러분들한테 공지할 때 있으면은 내가 해줄게요. 그래서 현 거래소 코스닥 나스닥 핵심 지수 때 거래소 특징, 코스닥 특징 등등등등을 가지고 이제 공개 방송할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알려준 겁니다. 근데 내가 여기서 하나만 얘기해 줄게요. 지금 최근에 가장 움직임이 좋은 주식들, 현재 시점에서 가장 움직임이 좋은 주식들은 종근당, 대웅, 현대바이오 등 이쪽이 어떤 관련주냐면 니클로사마이드라고 해가지고서 요땡땡 치료제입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여러분. 여기 지금 보면은 가장 큰 이슈가 지금 연말 연초에 가장 큰 이슈가 부양책, 그 다음에 백신, 그 다음에 확진자 급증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내가 맨날 얘기하지만은 이래서 여러분들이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백신은 말 그대로 예방이죠. 근데 보세요 여러분. 백신은 말 그대로 예방인데 이미 전 세계적으로 수십만 수백만 명의 확진자가 이미 나와 있고 이게 걷잡을 수 없이 번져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백신은 소용이 없는 거지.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나는 IT 전문가의 제약주 전문가라고 그랬잖아요. 나는 IT 출신입니다. 진짜로 내가 H전자 출신이고 그 다음에 이제 IT는 뭐 그냥 해도 되는 거고 제약주 쪽을 진짜 공부를 많이 하는데 백신은 이미 이렇게 엄청난 확진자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는 효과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변종 코땡땡이 발생되면은 또 문제가 생긴단 말이야. 진짜는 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게임 클로저라고 하죠, 우리가. Game changer, game closer. 요 땡땡의 클로저는 치료제가 나와야 돼. 무조건 치료제가 나와야 돼. 그래서 백신보다는 치료제 관련주가 이게 한번 매기를 받으면 급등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내가 여기에서 이걸 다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내가 하나만 알려줄게요. 공부의 중요성인데 여기 보면 우측에 클로로킨, 렘데시비르, 이버맥틴, 뭐 혈장, 뭐 원격진료, 클라우드 등등등등 해갖고 우측에 그러니까 이종복이가 공부하는 거죠. 그죠? 나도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찾고 뉴스도 분석하고 별의별 짓을 다 하면서 이렇게 결정적인 것들이 있을 때는 이제 즐겨찾기에 저장을 해놓고 시간이 날 때마다, 시간이 될 때마다 이쪽을 공부를 하는데 요 제약바이오 섹터는 진짜 무궁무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한 번 고점에서 잘못 잡거나 여러분들이 이게 고점에서 상투를 잡거나 기고 있는 주식에 들어갔을 때는 진짜 수익을 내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지금 2021년도에는 경제 사정이 더 안 좋아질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죠? 경제 사정이 더 안 좋아질 거고 결국은 주식밖에 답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아무것도 모르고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 뛰어들면 안 됩니다. 반드시 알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나는 공부의 중요성을 무지하게 강조를 많이 하지만은 여기도 보면 제2의 현대바이오, 제2의 종근당, 제2의 유틸릭스 이런 제2의 뭐뭐뭐, 제2의 뭐뭐뭐 이건 결국은 순환매를 찾으라는 얘기거든. 제2의 MS오토, 테슬라 관련주, 제2의 뭐 에코프로 BM, 전기차 관련주. 진짜 이런 게 무궁무진하게 너무나 많다 이거죠. 이종복이는 주식이 너무 많아서 그게 문제가 되는 게요. 그리고 어쨌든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지금은 치료제 관련주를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게 강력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 따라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것은 지나간 건 의미가 없으니까 가장 최근 거부터 여기 순서를 잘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다 오픈해 주는 거는 올라간 것만 얘기하면은 좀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전체를 다 보여주는 거고 이 전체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컨닝하거나 종목을 따라할 수 있는 리스크가 있다라는 건 나는 알지만 여러분들한테 나는 조심하라, 함부로 따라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해 줄 수밖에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근데 이종복이가 얘기하는 주식은 장기로 보면은 진짜 안 올라가는 주식이 없다는 것은 유튜브 사람들은 잘 알 테니까 진짜 상상을 초월하는 초대박을 준 게 맞고요, 여러분. 맞고요. 그냥 순서대로 내 보여주는 거야, 여러분들한테. 여기 보면 종목만 볼게요. 오텍, 삼성제약, 우리산업. 날짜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번호수를 잘 봐야 돼요. 조작도 아니고 올라간 것만 얘기하는 건 아니라는 거야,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여기는 15. 이게 10단위란 말이에요. 10단위. 그 다음에 보세요, 여러분. SFA도 있고 삼성제약, 그 다음 후성. 후성 좋아졌다. 어쩌고 저쩌고 매수할 수 있다. 뭐 어쩌고 저쩌고 후성 급등하니까 후성을 못 샀으면 이건산업을 현재가에 매수하라. 12월 9일입니다. 이 날짜를 잘 봐야 돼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뭐 유틸릭스 12월 10일. 그 다음에 탄소 배출권 3인방 계속 가는 거다. 뭐 녹십자셀 결국 날아간다 해갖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순서대로 30개를 한번 보여줬어요. 그러면은 이 30개의 문자 중에 매수 추천의 문자가 있고 핵심 시황이 있고 매집주가 있고 막 여러 가지로 구분이 나누어집니다. 그럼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말뜻을 알아들어야 돼요. 아시겠어요, 여러분? 근데 요까지만 얘기할게요, 여러분. 어쨌든 진짜 최근에 초대박 나는 주식들은 진짜 핵심 포트폴리오로 해가지고서 문자로 딱딱 날려줬고 저 바닥에 있을 때 여러분들한테 잡아준 거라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겁니다. 유틸릭스도 보면 12월 10일, 자, 이거 간략하게만 보면 유틸릭스가 치료제야. 이거는 백신이 아니고 치료제라고. 12월 10일이면 딱 이날 아닙니까, 여러분? 최저점에서 잡아주죠, 진짜. 최저점에서. 그 다음에 녹십자셀은 내가 여러분들한테 누누이 얘기했지만은 이 녹십자셀도 원래 이종복이가 최초에 추천한 것은 11월 달부터였어요, 여러분. 요 양봉 나오는 날이야. 요것도 문자 메시지 안 보여줘도 되지? 근데 11월 요날 양봉 나오는 날 이거를 좀 길게 보고서 이거는 계좌를 덮으라고 그랬습니다. 그냥 쭉 가져가라고 했는데 42,000원에서 4만원 사이에서 한 달하고 일주일을 더 옆으로 겼단 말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고 제일 민감한 부분이요. 여기서 이종복이 뭐 종목 추천하면은 뭐 맨날 대박이라며 뭐 녹십자셀 추천하고 한 달 동안 가지도 않았네 이라고 도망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나를 실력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내가 맨날 얘기하죠, 여러분. 허위사실 유포하지 말라고. 나는 이 주식이 그 당시에 추천할 때 거래량이 급증을 하지 않았는데도 녹십자 그룹주가 전체적으로 신고가를 가기 때문에 녹십자 셀도 결국은 순환매가 나와서 신고가를 도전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었고 언제 어느 때 뉴스가 나와서 급등할지 모르니까 일정 비중의 물량을 매집해서 가져가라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거든. 근데 말하는 사람은 그렇게 얘기했는데 승질 급한 사람은 여기다 몰빵해놓고 한 달 동안 안 가면 수익이 낙인 개뿔 뭐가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또 얘기합니다. 그건 허위사실이고 그 사람의 주장이고 여러분들이 돈을 벌으려면 이 주식을 추천한 사람이 이 주식을 어떤 식으로 대응하라고 하는지를 끝까지 듣고 끝까지 가야 대박이 터지는 게 맞죠. 내가 여러분들한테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 대표적인 게 이 현대바이오도 마찬가지인데 이건 내가 공개방송에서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 그래서 어쨌든 저런 식으로 초대박 진짜 내가 말을 다 안 해서 그렇지 후성하고 이쪽도 보세요, 여러분. 후성이 먼저 요날 후성이 올라갔을 때, 그지? 후성이 먼저 올라갔을 때 후성 없는 사람은 이건산업을 사라고 그랬단 말입니다. 근데 이건산업은 12월 16일 날 먼저 11,000원까지 대박이요. 9,000원에서 11,000원이면 2,000원이거든. 결국 9, 2, 18, 20%가 넘었죠 또. 이해했습니까? 그럼 12월 16일 날 이건산업을 아침에 팔아먹고 다시 후성을 들어갔으면 후성은 또 12월 18일 날 또 10% 대박이죠. 이게 순환매라는 거야. 요까지만, 더 이상은 안 돼. 아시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쨌든 문자로다가도 저렇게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게끔 리딩을 해준다는 거지. 여러분 아시겠어요? 그리고 시간이 조금 더 많이 있으니까 내 또 방송 내용 정리까지도 보여줄게요, 여러분. 그냥 섹터별로 하나씩만 여러분. 여기 보면은 7월 22일 날 그냥 한번 쿡 열었을 때 눈에 보이는 어떤 종목이나 그것만 먼저 보여주고 갈게요, 여러분. 여기 보면 일신바이오, 그 현대바이오, 이건산업, KC그린홀딩스, KC코트렐, 뭐 국제약품, 화일약품은 그냥 매도 사인 들어간 거죠. 여기 보면 삼성제약, 현대바이오, 지금 보면 최근에 대박으로 급등하는 주식들 보면은 저 당시에 이종복 방송에는 하루 종일 쟤들만 나오고 있죠, 여러분. 보세요. 휴켐스, 슈프리마, 다우기술, 다우데이타, 후성, 그쵸, 여러분? 다 나오죠, 여러분. 현대바이오도 원래 그 주식이었고, 여기도 보면 한국유니온제약은 29일쯤 증자 예정 기업이라는 걸 알려주고도 유니온제약을 사라고 하고 증자까지 받으라고 했어. 이거 7월달 그냥 한번 내가 방송 내용 보여준 겁니다, 여러분. 이들 주식이 얼마나 초대박이 났는지는 여러분들이 그냥 안 봐도 알죠, 여러분. 7월달이면 이쪽이잖아. 여기잖아. 여기. 지금 한국유니온은 저 당시 증자가 가격을 갖고 얘기해도 13,000원짜리가 25,000원까지, 24,000원까지 급등했다가 다시 14,000원 또 매수, 24,000원까지 급등했다가 다시 16,000원 또 매수, 또 20,000원, 2만, 진짜 따블을 석 달 사이에 세 번을 먹여줬으니까, 따블을 석 달 사이에 세 번이니까 200, 600%짜리야. 이게 원래는 600%짜리라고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지. 그 다음에 요새 현대바이오 초급등하고 있죠. 그 다음에 삼성제약도 결국은 다 날라갔죠, 여러분. 삼성제약. 내가 왜 이런 거 얘기해 주는지 아시겠습니까? 이종복은 그 구간 구간별로 포트폴리오를 딱 세팅을 해줬다. 그 구간에서 세팅해준 포트폴리오만 추세가 죽기 전까지 걔들만 해도 진짜 초대박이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증명시켜 주는 거고요. 여러분, 7월 말만 보여주면 안 되죠. 여러분들이 가장 저기하고 헤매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가장 최근 거는 나중에 공개방송에서 보여줄게요. 시간이 없으면 안 되니까. 3월달 여기 보면 이제 3월달 쪽을 보면 올 3월달을 얘기하는 겁니다. 셧다운 나오고 막 그럴 때 3월달 쪽에는 제약주도 많지만 보다 보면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올릭스서부터 이제 조금 바닥권에 있는 주식들과 삼성 SDI 보세요, 여러분. 삼성 SDI 이삭줍기 보면 삼성 SDI, 포스코케미칼, 삼화콘덴서, 일진머티리얼서부터 3월 달에는 대부분 추천 종목이 동부하이텍, 테크윙, 이오테크닉스, 유진테크, 원익 IPS.
아시겠어요, 여러분? 다시 3월 달부터는 여러분들 보면 알겠지만 삼성 SDI, 뭐 테크윙, 일진머티리얼, 동부하이텍서부터 해가지고 시가총액이 굵은 종목들의 추천이 제일 빈도가 많이 나옵니다. 보세요. 삼성 SDI, 전기차 섹터는 일진머티리얼 후속으로 포스코케미칼 추천이다. 에코프로, LLF, 셀리버리 같은 주식들 정도였어서 저 때는 제약주가 올릭스, ABL바이오, 파맵신, 셀리버리, 뭐 엔지캠생명 이런 주식이 주를 이루었단 말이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원익머티리얼, 이오테크닉스, 그죠? LG이노텍 보면 3월달은 시가총액이 정말 되게 굵은 주식들입니다. 대부분 보면 일진머티리얼서부터, 그죠? 확인됐죠, 여러분? 보세요. 지금도 보면 지금 할인 이벤트를 해서 최근에 회원가입한 사람들이 후성서부터 이 핵심 포트폴리오, 여러분 후성 초대박 났죠, 지금 여러분. 후성 초대박이고, 그 다음에 유틸릭스 초대박이고, 그 다음에 인트론바이오부터 바이오 삼형제 초대박이고, 앱클론서부터 이중항체 중대박이고, 종근당서부터 이쪽 초대박인데, 만약에 다음 주 월요일부터 회원가입하는 사람들한테는 이미 종근당 바이오를 이종복이가 추천했던 가격에 15만원대 산 사람들은 이게 수익이 얼마냐면은 보세요, 여러분. 자, 15만원에 산 사람은 지금 종근당이 40 얼마죠, 여러분? 가격도 헷갈려. 25만원, 15만원이 25만원이란 말입니다. 15만원이 25, 둘, 셋, 넷. 25만원이면 이미 67% 수익이 나고 있는 거야. 밑에서 잡은 사람들은 67% 수익이 나고 있는데 다음 주에 회원가입한 사람들한테 67% 수익이 나고 있는 주식을 신규 추천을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이 말뜻 이해가 돼요, 여러분? 지금의 이 말뜻. 유틸릭스도 31,000원에 추천한 거거든. 31,000원에 추천을 한 게 지금 4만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여러분 아까 4만원. 4만원까지 올라갔어요. 29% 수익 난 것을 다음 주 월요일부터 회원가입하는 사람들한테 또 추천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그 구간 구간마다 포트폴리오 6에서 7종목씩 계속 변화가 되는 건데 그 변화시킨 포트폴리오들이 초대박이 나는 거지. 자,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하나 보여줄게요, 여러분. 여기 히든을 보면 가장 마지막 걸 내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 11월 26일이 이 변곡점의 출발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럼 여기 보면 이 변곡점의 출발점에서 보세요, 여러분. 나는 삼성 SDI를 요번 4분기 쪽으로 올 때는 추천을 안 했다니까. 근데 올 1, 2, 3, 4월 달까지는 삼성 SDI, 삼성전기, SK이노베이션만 거래소 대형주 추천주라는 거 유튜브 사람들은 다 알죠.
근데 이미 100%, 200% 가까이가 올라갔는데 저걸 추천할 수는 없는 거 아니야. 요까지 이해가 됐죠? 그래서 삼성 SDI를 추천 안 하고 녹십자, 녹십자홀딩스, 셀트리온 삼형제, 종근당, 유한양행을 돌아가면서 계속 추천해 준 겁니다. 요까지 이해가 됐어요, 여러분? 그랬더니 역시 가장 뒤늦게 종근당이 초대박 나는 거야. 녹십자는 먼저 초대박이 먼저 났고 셀트리온 섹타도 초대박이 먼저 났고, 그러니까 종근당하고 유한양행이 힘겨루기를 하다가 유한양행도 신고가, 종근당은 더 신고가, 더 초대박. 이걸 갖고 여러분들이 계산기를 두드려 보라고. 만약에 순서대로 녹십자에서 50% 이상 먹고 팔고, 셀트리온에 들어가서 50% 이상 먹고 팔고, 종근당에 들어가서 60% 이상 먹고 팔고, 유한양행으로 마지막에 들어갔는데 유한양행에서 만약에 또 60%를 먹는다 쳐보세요, 여러분. 삼성 SDI 15% 올라갔을 때 나의 대타 추천주들은 더블 이상짜리가 연속 6개가 터져버린 거면 600%를 먹여준 게 되는 거야. 한번 상식적이고 합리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지. 내가 얼마나 똑똑한 사람인지 이제 알겠어요, 여러분? 너무 높이 올라갔고 이격이 떠 있다 보니까 신규 추천을 못하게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상상을 초월하는 초대박을 주는 걸 분명히 알려준 거고, 유한양행은 혹시 따라할 사람이 있으니까 알려줄게요. 이거 내년에 무상증자합니다. 그거 알고 이거 있어야 돼요, 여러분. 나는 그것도 알고 있어. 무상증자 받아라. 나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증자를 받아라. 무상증자인데 뭐가 걱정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얼마나 초대박이 터지는지는 직접 확인됐죠, 여러분. 자, 백문이 불여일견 보여줬고요. 그래서 어쨌든 교통정리 끝. 오세요, 여러분. 12월 21일부터 27일까지 40% 할인 이벤트 122, 72만원이다. 이거 진짜 마지막이다. 앞으로 3개월 동안에는 진짜 할인 이벤트 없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내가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하는지도 여러분들한테 알려준 겁니다. 문의사항은 비서실장 전화번호 여기 있죠. 해서 한번 화이팅하고 한번 초대박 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적극적으로 가입하라. 다 해준다. 요렇게 얘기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